안녕하세요. 구경하고 가세요. 플리마켓이에요.
와디 아니에요?
아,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팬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맥주도 팝니다.
저희 오늘 컵케이크 집에서 2만원 이상 사면 요거 그냥 드리고 있어요.
아빠, 내가 또 불렀어.
오케이. 이거 뭐죠?
가세요.
이걸 빅풋이고
2만 원에 사면 이거 드립니다.
스니커즈들 저희가 실내화로 만들어서 실내에서도 원하시던 신발을 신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방수팩. 아, 그러니까 드라이 스테퍼.
제가.
뭐야 이거? 고원이잖아.
어떻게 뽑아볼까? 이 영상을 어떻게 뽑아볼까? 고생 많으십니다.
야. 많이 팔았어요?
엄청 많이 팔았어.
아, 진짜?
진짜 티셔츠 엄청 많이 팔고 지금 요거 브라더후드도 엄청 많이 팔았고.
엄청 많이 팔았어?
많이 팔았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나 이거 너무 사고 싶은데 갤럭시라.
넣으세요, 그냥. <laughs> 한번 맞춰서 넣어야 돼요. 여기 오셔서 가면 다 그 얘기 하시는데. 그게 기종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맞아. 오, 다 저렴하네요.
네. 막 던져야지. <laughs> 요걸 전에 발로. <laughs>
와, 이거 10만원?
맞나? 이거 신발 맞을 거예요, 아마. 맞을 거예요.
이거 10만원 팔면 어떻게 하지? 아, 중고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얘도 중고.
쌉 인정.
얘도 중고.
이태리 가격 상위. <laughs> 햄버거 맛있죠?
곱게 먹게 못하고 있어서 지금.
<laughs> 아, 진짜 오늘 햄버거가 너무 맛있어.
안녕하세요. 아, 저 완판됐어요.
진짜야?
네. <laughs> 아니에요. 지금 불 다시 올리고 있고. 예.
너무 맛있어.
아, 감사합니다.
이거 뭐예요? 직접 만든.
그 양파를 직접 볶아가지고 그릴드 어니언 만들었어요.
우와.
만드는데 4시간 걸렸어요. 이만큼 만드는데.
아, 진짜?
예. 아까 형님 걸 치즈를 못 올렸어. <laughs> 그래서 근데도 뭔가 좀 부족했을 거야, 아마.
아, 근데도 맛있더라. 야, 이거는 바로 그냥 가게를 내도 되겠던데?
그래요? 진짜로?
너무 맛있었어.
다행이네요.
와이프도 햄버거 되게 좋아하는데.
아까 이게
와, 오늘 대성황리.
시간 있나요?
구경하고 가세요. 안에 수제버거도 팔고 맥주도 팔고 컵케이크 2만원어치 구매하시면 요거 공짜로 드리고 있어요. 제 얼굴입니다. 족발집 아니고요. 맥주도 있고 콜라도 있고 안에 제품들 많이 있어요. 구경하세요. 이 친구 스니커하우스에도 왔던 친구인데 되게 스타일이 되게 특이하고 멋있지 않아?
진짜 멋있어요.
고등학생이에요?
진짜로?
몇 학년이에요? 내가 그 인스타에서 본 것 같아. 고등학생인 걸. 몇 학년이에요? 고1 심지어? 그러니까 나랑 나이 차이보다 요한이랑 나이 차이가 덜 나. 너 확실히 미국 갔다 살쪘다.
원래 약간 아메리칸이 땅이 크니까 덩치도 커야 돼요.
플리마켓 구경하고 가세요. 차 조심해 항상. 그거 10,000원이야, 10,000원. 이거 WRL인데 지금 50,000원이야. 아, 이거 아니구나.
아, 5만 원 맞아요.
50,000원 맞아?
저 두 개 맞죠?
두 개 하시면 9만 원.
두 개 하면 90,000원. 나 티 하나 건졌어, 티 하나.
요거 쇼핑백 필요하신가요?
아예 필요 없습니다. 예. 저는 요거 브랜드가 뭐라고요?
워렌 로타스요.
워렌 WL.
같은 데 가시면은 보실 수 있어요.
아, 센스 같은데. 400불짜리.
제가 지금 검색해서 비슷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하지만 전 40,000원에 구매했다는 거. 이들아 뭐해? 플리마켓으로 여러분 오시면 됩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도 열리니까요. 어디서 오셨어요?
아니요. 말레이시아에서 왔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다음 주에 뭐 스니커라라고 한다면서요?
네, 다다음 주에 하고.
그거 가요?
네, 루디 형이랑 같이 갑니다.
누구랑? 아, 루디랑 그리고 얘도 간다는데?
루디 형이랑. 유진이 형이랑 <laughs> 다 같이 갑니다.
유진이 영상 기다릴게요.
네.
되게 볼만하다면서요, 그거.
3만 명 정도는
와, 우리 스니커하우스도 그렇게 돼야 되는데.
곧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신발 신호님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신발 유튜버 중에 한 명, 네, 신발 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이, 멋쟁이 친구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셔서 꿀템 사시고 컵케이크도 사시고 선물 주시고 엑스라지 주세요.
티셔츠도 받아가시고. 사이즈 몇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다음 주에도 어이구
그거 흔들면 어떡해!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죠?
안녕하세요. 네, 경기 광주에서 왔어요.
아, 경기도 광주?
네.
되게 어린 친구들 같은데.
네, 맞아요. 고등학생.
아, 진짜요? 아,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에도 한번 왔었어요.
아, 그래요?
네.
어디서요?
전에도 경기 광주에서 그 티셔츠 판매하실 때 왔었어요.
아, 저기 강남에서?
네네. 저희 장사.
아, 오늘 공개방송은 안 하고 이렇게 오신 분들 인터뷰해가지고 유튜브 올릴 거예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구경하고 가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편이다, 신발 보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나와도 돼요?
스니커하우스 다 오셨어요.
그러니까 나도 익숙한 얼굴들이 있는 것 같아.
프로 캠핑러.
아, 프로캠핑러세요?
라투시 때 1번이었나? 1번이었나?
레알로?
네.
어디서? 이태원?
아니요.
아, 홍대에서요? 아, 나 이제 못하겠더라고. 하루를 밤새면 이틀은 죽어.
<laughs>
익숙해지니까 쉽더라고요.
아, 그래요? 나 근데 그런 건 해보고 싶어. 텐트 쳐놓고 그냥 자는 거.
했어요.
근데 못 치게 하던데, 막 다.
못 치게요? 왜 못 치게?
어디서요?
아, 진짜요? 아, 이케아에서.
아이 진짜 아니.
<laughs> 안녕하세요.
어지라불고.
이거 근데 썬데이 오프 클럽 제 하시는 거예요?
네.
사신 거예요? 아, 제 친구가 하는 거라서. 안녕하세요.
와. 피오브가 때 했대요. 그 처음 칼라 나.
아, 진짜? 요한이 여자친구 있거든? 근데 저 누나한테 여자친구 없다고 그랬어.
혼나야겠다.
<laughs> 안녕. 플리마켓 한번 보고 가세요. 너무 큰 거 아니야, 신발?
아니야. 아빠?